네, 안녕하세요. 민도리TV 인사 올립니다. 오늘도 배스낚시 왔는데요. 예, 비온 뒤, 저 피딩하고 있네요. 예, 비온 뒤 이제 대호만 상황은 어떤지 한번 탐사하러 왔는데요. 한번 열심히 한번 던져서 멋진 배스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럼 보시죠. 물었어. 아, 입질 진짜 약하네요. 가져가요. 자, 더 앞으로 오고 있어요. 아, 앞으로 오고 있어, 앞으로. 아, 으아, 으아. 입질이 진짜 예민하네요. 프리리그입니다. 으아. 자, 첫 번째 대호만 배스입니다. 아이, 귀여워라. 지금 잡은 배스는 이제 갈대 이제 엣지 부분과 저쪽 반대편 엣지 부분 그 사이로 살짝 오다가 바닥에서 그냥 툭, 그냥 돌입질처럼 그냥 툭 혹시나 해서 기다려 봤어요. 아니나 다를까 라인이 슬슬슬슬 흘러갑니다.
라인이 또 처지네요. 앞으로 오고 있다는 거죠. 좀 라인 텐션을 줘가면서 멋있게 후킹! 예, 운 좋게 잡아준 배스입니다. 끌고 가야 되는데 놨나봐. 끌고 간다! 작아요, 작아. 뭐야? 왜 이렇게 작어? <laughs> 야, 너무 작은데요? 이야. 10m권 앞쪽에 물에 잠긴 이제 수초 군락이 있는데 그쯤에서 이제 입질이 들어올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 입질했어요. 입질이에요, 이거. 앞으로 오고 있어요. 앞으로 오고 있어요. 계속 쳐지고 있어요. 앞으로 오고 있어요. 작아요. 역시 이제 수초 군락이 시작되는 부근에서 어휴, 입질을 해주네요. 자, 이렇게 나와줍니다. 자, 아유 귀여워. 끌고 갑니다. 그차! 사이즈예요. 이야, 대박인데요? 이렇게 헤비 커버인데, 아, 이거 어떻게 넘어오지? 어우, 와, 한 건 한 것 같아요. 자, 좋아요, 좋아. 아, 100% 런커네요.
이야! 이야! 자, 2470, 2470. 아이, 나무까지 입질했나? <laughs> 응? 왜 이렇게 헐렁해졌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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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요. 역시 작은 거. 아. <laughs> 역시 제 생각이 맞았어요. 이번에 빠졌던 거 작았네요. 이렇게 놔줍니다. 네, 귀여워. 이런 이제 커버를, 수초 커버 같은 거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냥 넘겨요. 봐봐요. 과감하게 넘기세요. 이렇게. 걸리는 건 그건 나중 문제니까 무조건 던져보세요. 밑걸리면 그냥 터트리면 되는 거고, 믿음을 가지시고 이렇게 멀리 던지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살짝 끌다 보면 입질하겠죠. 하하. 입질 끌고 가기 기다릴게요. 안 끌고 가나? 끌고 갔어요. 어? 어? 어, 뭐야? 아, 라인 터졌어. 와, 대단합니다. 이거 빅배스였어요, 빅배스. 엄청 무거웠어요. 어, 좋았어요. 다시.
오케이! 폴링 바이트. 어휴, 바로 앞에서도 물어주네요. 어휴, 이렇게 열심히 던져야 돼요. 조그마지만 나와줍니다. 아이, 귀여워. 예, 지금 잡은 배스는 바로 앞에 이제 수초 바로 옆으로 살짝 이렇게 던져가지고 가까이 붙인 다음에 살짝 라인 만지고 있는데 툭! 거의 폴링 바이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라앉자마자 입질해준 배스입니다. 이렇게 가라앉자마자 툭! 아, 멀리서 입질 받은 거 아까 잡았어야 되는데 끝내줬는데.
더 벌린 건 국민 뜻인데 이거.
오, 바닥 끝내주네, 멀리. 오케이, 가자. 더, 더. 오케이. 작아. 어우, 작아서 빠진 거였구나. 자, 오, 힘들어요. Skipping 하네, skipping. 이야, 배스 skipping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자, 나와줍니다. 아이, 귀여운 거. 자, 이번 배스는 엄청나게 멀리 던져가지고 살짝 바닥을 느끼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멈춰 있는데 갑자기 dragging 하는데 살짝 끌고 오는데 톡! 입질해가지고 기다렸다가 챔질. 아, 재밌네요. 오케이! 왔어! 어우! 와! 오케이! 와! 좋아요. 오, 좋아요.
자, 블레이드 후크으로. 자, 거의 4자급 나오네요. 자, 너무 힘들어. 자, 3자급. 그래 나와주네요. 블랙. 아, 색깔 때깔 끝내줍니다. 나오겠죠. 자, 오, 좋다. 사이즈 좋아. 이야, 블랙 배스네. 던지고 나서 감자마자 곧바로 무는 거예요?
어.
<laughs>
가물치 잡으려고 그랬던 건데.
이야, 대박.
안 빠졌다. 아.
이야, 사이즈 좋네요. 블랙 배스. 배스. 아, 아, 터졌어. 우와, 배스, 배스. 똘똘이 일로와. 일로와. 아유, 귀여워. 아유, 귀여워. 너 어디서 왔어? 완전 귀엽다, 너. 멍! 앉아. 앉아. 짖어. 짖어. 짖어.
그렇지. 역시 나와주네. 아, 멀리서 잡아서 그나마 손맛은 있네요. 자, 풍전지 배스입니다. 이 배스는 장타를 쳐가지고 살짝 바닥 끌고 있는 도중에 갑자기 톡! 아, 입질 괜찮았어요. 이뻐. 민도리TV 여기서 마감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호만권과 이제 저수지권을 돌아봤는데요. 괜찮은 조과가 나온 것 같고요. 예, 역시 봄이 다가와서 그나마 마리수도 찍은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이제 날씨 좋은 날 출조하셔가지고 멋진 손맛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